네, 오늘은 아라우나에 대해서 함께 살펴보려고 합니다. 요즘 아침 저녁으로 조금 시원한 것 같죠? 예, 하나님이 다 내려다보고 계셔서 이제 견딜만 해지니까 다시 또 이렇게 시원하게 해주시고 하시는 것 같습니다. 이 다윗도 똑같습니다. 다윗도 살만하이 다 풍파가 지나가고 살만하니까 하나님 말씀과 벗어나는 행동을 하게 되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24장 전에 23장에 그 표제를 보면 다윗의 마지막 말이다 이렇게 돼 있는데 24장에는 인구조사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사무엘서와 열왕기서는 한 권의 책이었다 이렇게 우리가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우리가 읽었던 것처럼 이 다윗과 아라우나 타작마당, 아라우나는 오르난입니다. 오르난의 타작마당. 예, 오르난의 다른 이름이 아라우나입니다. 이 아라우나는 여부스 족속이었어요. 여부스 족속이 애당초 살고 있는 데가 어디였죠 혹시? 여러분, 다윗이 예루살렘을 정복할 때 누구하고 싸웠죠? 우리 이제 말씀 대회하듯이 이제 한 주 지나면 대회를 하겠습니다. <laughs> 예, 이 여부스 족속이 예루살렘에 살고 있었던 가나안 일곱 족속 중에 한 족속이죠. 예, 그런데 다윗이 이 여부스 족속이 살고 있는 예루살렘 성을 차지하고 다윗 성이라 이름을 짓고 그 성에 이제 일종의 주인이 된 거예요. 그래서 이 아라우나 타작마당, 여러분 이 타작은 산 위에서 합니다. 또 타작은 평편해야 타작을 할 수 있죠. 아마 시골에 사신 분들 타작 한번 해보셨죠? 가을에 되면. 여러분 전부 뭐 도시에 사셔가지고 타작 안 하신 것 같은데 화면 한번 보여주실래요? 화면 한번. 예. 이렇게 산 위에서 이렇게 하는 게 보통 타작의 모습입니다. 타작을 하게 되면, 그죠? 알갱이와 알곡과 쭉정이가 다 바람에 날리게 되고 적절한 공간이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타작마당은 대부분 산 위에 평편한 데 있었습니다. 여러분 타작마당 하면 특별히 기드온이 미디안 사람들이 공격할 때 타작마당 어디에 숨었다고 그랬죠? 이제 물어볼 겁니다. 예, 맞아요. 포도틀 즙에, 포도즙을 짜는 포도틀 속에 숨었다. 숨어있는 기드온을 보고 큰 용사라 천사가 와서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저와 여러분의 삶이 이 포도틀 짜는 그곳에 숨어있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큰 용사라 부르시면 큰 용사가 될 줄 믿습니다.
이 아라우나 타작마당인데 오늘 24장은 바로 그 중심 키워드가 인구조사입니다. 인구조사. 인구조사를 하는 목적은 요즘에도 우리 인구 센서스에서 인구조사를 하지 않습니까? 인구조사를 하는 목적은 두 가지가 있습니다. 특별히 세금을 걷기 위해서 인구조사를 하고 병사를, 전쟁을 위해서 병사의 수가 얼마나 되는가를 조사하기 위해서 인구조사를 하는데, 인구조사는 하나님의 말씀에 따르면 누가 해야 되는가 하면 레위인이 해야 됐어요. 그런데 오늘 24장에 나와 있는 인구조사는 누가 하죠? 요압 장군이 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어떤 일을 할 때 국가도 마찬가지잖아요. 국가도 국방부가 있고, 그죠? 행안부가 있고 뭐 다 부서가 있어요. 그래서 그 부서의 사람이 그 부서의 일을 해야 되는데 지금 인구조사를 하는데 누구를 시켰죠? 요압 장군을 시킨 거예요. 그러면 이 다윗의 의도가 뭘까요? 전쟁을 하기 위한 군사수를 파악하고 싶었던 거예요. 그런데 오늘 이 24장에 보면 1절에는 이렇게 시작됩니다. 여호와께서 다시 이스라엘을 향하여 진노하사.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향해서 진노하사. 다윗은 인생을 살면서 크게 두 번을 범죄했어요. 첫 번째 범죄는 어떤 범죄입니까? 네, 밧세바 사건. 그런데 여기에서는 지금 어떤 것은 표시하지 않고 바로 그냥 진노하사 했는데 그 뒤에 나온 인구조사가 하나님의 뜻에 부합된 왕의 활동이 아니라 왕이 자기 마음대로 왕권을 강화하기 위한 목적으로 그 힘을 사용했기 때문에 하나님이 진노하셨다 하셨는데, 보통 우리가 여기 보시면 그들을 치시려고 다윗을 격동시키사 이렇게 말해요. 다윗을 격동시키사. 저와 여러분 마음에 누군가가 갑자기 격동시킬 때 그건 누가 주는 마음일까요? 사탄이 주는 마음입니다. 사탄이 지금 다윗이 방심하는 사이에, 다윗이 지금 황궁하고 나서 세바의 반란도 이기고 다 평온해졌어요. 평온해졌다. 우리는 평온할 때 조심해야 될 줄 믿습니다. 평온해졌어. 그러니까 마음에 이제는 내가 평온해졌는데 내 마음대로 뭘 좀 해볼까? 이런 마음이 드는 거예요. 그래서 이 사단은 늘 우리 마음속에 충동. 여러분 갑자기 계획도 없는데 갑자기 생각도 없는데 무슨 일이 하고 싶을 때는 멈춰야 됩니다. 몇 초 동안? 3초 동안. <laughs> 3초 동안. 네. 이 delay. 이 대단히 중요합니다. 이 지연작전. 지연작전. 네.
여러분, 우리가 이 미국에서 아이들에게 마시멜로 이야기라고 그래서 어렸을 때 그 사탕 같은 마시멜로를 15분 지연시킨 아이하고 바로 먹고 싶다고 먹은 아이하고 성장해서 조사를 했다고 그래요. 누가 더 인생을 잘 살고 있었는가. 그랬더니 15분 지연시켰던 아이가 훨씬 인생을 행복하게 살고 있더랍니다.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내 마음대로 충동적으로 선택했던 것들이 지금 하나님 말씀에 기반하지 않고 있는 선택은 다 어떻게 됩니까? 좋지 않은 결과를 가져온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압 장군 보고 시켰더니 요압 장군이 훨씬 이때는 다윗보다 더 성령 충만해 있어요. 아니, 이거 이상한데요? 왕이시여, 하나님께 구하면 100배나 더 줄 텐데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에게 구할 때 100배로 넘치게 하실 줄 믿습니다. 100배를 줄 텐데 왜 이렇게 인구조사를 시키십니까? 이렇게 물었어요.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어디 한번 씌이기 시작하면요, 그 생각이 멈출까요, 안 멈출까요? 사단이 지금 꽉 장악하고 있으니까 자기 생각을 안 멈추고 더 어떻게 된 거? 완고해졌댔습니다. 완고. 완고하면 누가 떠오르죠? 여러분? 출애굽에서 모세가 출애굽하려고 하니까 바로 왕이 바로 허락을 안 하죠. 그러니까 더 갈수록 더 완고해졌죠. 그게 바로 사단이 주는 마음인 거예요. 우리가 어떤 일을 할 때 누군가의 소리를 듣고 아무리 부하라도 그 소리를 듣고 멈출 수 있고 delay 할 수 있는 마음은 다 하나님이 주신 마음인 줄 믿습니다. 우리가 어떤 일을 서둘러서 하기보다는 어떤 일을 멈출 때 그 일을 분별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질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자동차 사고도 대부분 서둘러서 갑자기 갈 때 사고가 많이 난다고 그래요. 통계적으로. 우리가 살피고 천천히 가면 사고가 나지 않는 것처럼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 인구조사를 하기 위해서 이런 목적으로 해야 되는데 또 속전도 은 30냥을 이렇게 받도록 되어 있어요. 속전은 결국은 뭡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예표하는 거거든요. 우리의 죄를 대속해 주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증표하는데 지금 그냥 아무 그런 레위기에 나타나는 절차나 이런 말씀들을 다 무시하고, 여러분, 높은 자리에 올라갈수록 내 마음대로 하고 싶은 욕구가 강한 거예요. 높은 자리에 올라갈수록 더 겸손해지고 더 낮아질 때 진짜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수 있는 것입니다. 아멘입니까? 저와 여러분을 어떤 자리에 있든 간에 어떤 일을 하든 간에 늘 하나님 말씀에 귀를 기울이고 조금 더디 가는 게 결론적으로 보면 빨리 가는 것보다 훨씬 더 잘 가고 샬롬 평강하게 가고, 이제 우리는 빨리 가는 것보다 마음의 평안을 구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딱 갔는데 이 사탄이 마음에 심어주니까 앞뒤를 재지 않은 거예요.
그래서 인구조사를 샘플로 조금만 한 것도 아니에요. 이스라엘 땅을 전체 다 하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브엘세바에서 단까지 화면 한번 보여주실래요? 1페이지 있죠? 1페이지 한번 보여주세요. 예, 지금 보시면 여기 나와 있는 아로엘 여기서부터 이렇게 쭉 단까지 해가지고 브엘세바까지 9개월 20일 동안. 예, 엄청난 시간이잖아요. 그러니까 아주 쥐잡듯이 다 잡은 거예요. 인구조사를 해가지고 돌아왔습니다. 돌아와서 보고를 했더니 인원수가 얼마나, 군사가 80만 명이요. 유대인 50만 명을 포함해서 총 인구가 130만 명입니다. 이 적은 인구가 아니에요. 그런데다가 유대인보다 누가 더 많습니까? 군인이 훨씬 많은 거예요. 총을 들고 전쟁에 나가서 싸울 수 있는 사람이 80만 명입니다. 80만 장정. 우리나라 지금 군인이 얼마쯤 된지 모르겠습니다만 이 적은 인구가 아닙니다. 군인으로. 대단히 많은 인구입니다. 여러분, 이 소리를 듣고 나서 다윗 마음에 본래의 마음으로 돌아온 거예요. 이 보고를 받고 난 다윗이 회개합니다. 하나님, 제가 죄를 지었습니다. 이 다윗은 평상시에 어떤 사람이었습니까? 기도하는 사람이었죠. 기도하는 사람이었어요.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사단이 우리 마음을 요동칠 때 기도할 마음도 들지 않습니다. 기도할 생각도 들지 않는 거예요. 다윗은 평소에 기도하던 사람이야. 압살롬이 반역을 했을 때도 갈 때도 도망갈 때도 기도하면서 도망간 거예요. 그런데 이때는 자기 마음에 지금 마음에 하나님이 주는 평강이 아니라 스스로 내가 갖고 있는 왕권 강화, 세상의 권력에 마음이 가득 차다 보니까 하나님이 멀어지는 거예요. 아까 우리가 목사님 찬송 387장 멀리 멀리 갔더니 다윗이 멀리 멀리 가버린 거예요. 마음이. 여러분, 우리 마음이 뜨거워지기도 순간이지만 냉담해지기도 순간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는 그 늘 순간순간 인생을 살아가고 있다고 생각해야 됩니다. 지금 내가 좀 멀어져도 괜찮겠지. 지금 내가 기도하지 않아도 좀 괜찮겠지. 예. 그게 아니라 지금 이 순간 내가 기도하지 않을 때 나는 사탄의 밥이 된다 라고 생각을 해야 되는데, 이 다윗이 이제 삶이 평온해지고 이제 늙어 막 돼가지고 이제 나라가 평온해지니까 왕이 할 수 있는 게 뭡니까? 인구조사에서 왕권을 강화하고 군사력을 키우는 게 왕이 세상적으로 보면 해야 될 일이지만 이건 역시도 하나님에게 묻지 않고 했다는 것. 여기에 문제가 있습니다. 우리는 매사에 모든 일들을 다 하나님께 묻고 나가야 될 줄 믿습니다. 그 일이 큰 일이든 작은 일이든 예? 오른쪽에 일이든 왼쪽에 일이든 앞에 일이든 뒤에 일이든 우리는 기도가 하늘 문을 여는 열쇠다 생각하시고 늘 일상에서 작은 일이든 큰 일이든 기도로 나가야 될 줄 믿습니다. 그래도 이 다윗은 기도하는 사람인지라 순간 회개하게 됩니다. 늘 우리는 실수하고 넘어지고 깨어져도 하나님께 회개할 때 하나님이 깨닫는 은혜를 주실 줄 믿습니다. 깨닫는 은혜를 달라고 우리는 늘 간구하고 기도해야 될 줄 믿습니다. 이 기도만이 어느 자리에 있든 간에 기도만이 그 사람이 진짜 하나님의 사람이 됨을 만들어주는 도구입니다. 아멘이십니까? 예. 그래서 이 회개를 했는데 하나님은 죄는 용서하지만 그 죄에 대한 책임은 묻습니다. 예. 그래서 세 가지 선택하라고 합니다. 그런데 이 다윗은 세 명의 선지자가 늘 곁에 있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사람은 다른 거예요. 예. 하나님의 사람, 이 다윗을 애당초 다윗되게 하고 기름 부은 선지자가 누구였죠? 사무엘 선지자입니다. 사무엘. 여러분 대답 못해도 좋아요. 그냥 예. 대답 못해도 괜찮으니까 예. 답을 제가 말씀해 드릴 때 다시 생각하시면 됩니다. 사무엘 선지자였어요. 그 다음에 여기 밧세바하고 범죄할 때 누가 나타났죠? 나단. 네, 나단 선지자가 나타났습니다. 여기에 두 번째 지금 범죄할 때는 누가 나타날까요? 갓 선지자가 이제 갓 나타납니다. 예. 갓 선지자가 딱 회개하는 순간에 갓 선지자가 나타납니다. 하나님은 회개할 때 저와 여러분에게 사람을 보내셔서 그 회개가 되돌아올 수 있도록 하신 줄 믿습니다. 갓 선지자가 나타나서 뭐라고 그럽니까? 하나님이 오늘 아침에 나에게 말씀하셨다. 말씀하셨는데 그 죄는 내가 용서하되 세 가지 중에 한 가지를 선택하란다. 하나님은 너무 좋으신 분. 죄를 지었음에도 불구하고 내가 주는 징벌을 받아라가 아니고 선택권을 다윗에게 주십니다. 저와 여러분에게도 우리가 회개할 때 선택할 기회를 주실 줄 믿습니다. 그러니까 회개할 때도 겁내고 두려워할 게 없어요. 하나님께서 선택에 또 기회를 주시니까 하나님의 징계는 결국 다윗을 다윗되게 하는 것이요, 다윗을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자로 다시 돌아오게 하기 위한 방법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누군가가 질책할 때, 누군가가 말할 때 그걸 수용하기보다는 아니라고 거부합니다.
도리어 더 나아가서는 원망합니다. 더 나아가서는 비난합니다. 그 말한 사람을. 그렇지만 우리가 진짜 회개할 사람은 그 옳은 말을 해주는 사람이 아니라 그 죄를 지어서 잘못했다는 걸, 잘못하고 있는 걸 아는 사람인데, 우리는 인생을 살아갈 때 회개하기보다는 나의 변명, 나의 주장, 나의 생각을 더 늘 강하게 이야기할 때가 많습니다. 그렇지만 믿는 저희들은 늘 진짜 들어야 될 사람의 말을 들었을 때 그 자리에서 회개해야 될 줄 믿습니다. 바로 이 다윗이 갓 선지자가 와서 이야기를 할 때 바로 회개합니다. 알겠습니다. 예? 나단 선지자가 왔을 때도 바로 알겠습니다 했습니다. 예? 그 사람이 바로 당신이라고 이야기할 때, 그자가 바로 당신이라 이야기할 때 바로 회개했습니다. 여기서도 마찬가지죠. 그래서 세 가지를 선택하랍니다. 7개월 동안 이 이스라엘 땅에 기근을 내리겠다. 기근을 내리겠다. 예? 여러분, 7개월 동안 기근이 내리면 어떻게 될까요? 상상을 한번 해보십시오. 예? 모든 백성이 다 어떻게 될까요? 다? 7년 기근, 7년. 7년 기근. 7개월이 아니에요. 7년 기근을 내리겠다는 거예요. 7년. 7년 기근이 내리면 모든 사람이 다 살아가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여러분. 예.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뭐예요? 이게 7년입니다. 7년 기근 내리겠다. 3개월 동안 도망자 생활을 하라는 겁니다. 너희 적에게. 그런데 사실은 이 24장 이전에도 3년 동안 비가 내리지 않았어요. 예. 그래서 이 앞에 것들은 다 다윗이 경험을 해본 겁니다. 어떤 면에서는. 예. 그런데 마지막 뭐예요? 3일간 역병을 내리겠다. 전염병을 내리겠다. 여러분, 여러분이 보실 때는 이 세 개 중에 무엇이 가장 편할까요? 다 한숨만 나오는 그런 선택이에요. 다 한숨만 나오는. 이 쉬운 게 아니에요. 그런데 다윗은 뭘 선택합니까? 3일간 역병을 선택하면서 이 다윗의 선택의 기준이 있었습니다. 내가 사람들의 손에 붙잡지 아니하고 붙잡히지 아니하고 하나님 손에 붙잡히겠다. 예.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 손에만 붙잡힐 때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을 회복시켜 주실 줄 믿습니다. 저와 여러분을 다시 제자리로 돌려주실 줄 믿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 3일 동안의 역병이 일어났는데 7만 명이 사망합니다. 엄청난 인구가 역병으로 죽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반드시 죄값을 물으시지만 긍휼의 하나님, 이 역병이 지나가고 있을 때 하나님이 이 천사가 예루살렘을 향해서 손을 들 때 그 손을 멈추라고 그럽니다. 저와 여러분, 하나님의 이 긍휼하심은요, 저와 여러분이 이 땅 위에 살아갈 때 작은 것부터 큰 것까지 다 바라보고 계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바로 이게 엘로이 하나님, 엘로이 하나님. 예, 바라보고 계시는, 하늘에서 보고 계시는 하나님. 저와 여러분을 하나님께서 감찰하기 위해서가 아니고 저와 여러분의 모든 일상을 다 지켜보고 계시는 하나님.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 한번 올리겠습니다. 예. 그래서 천사가 손을 들어서 예루살렘을 향해서 보는 순간 그만 되었다. 저와 여러분의 인생을 살아갈 때 하나님의 이 긍휼하심이 없으면 살아갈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의 이 엘로이 하나님, 바라보고 계시는, 하늘에서 저와 여러분을 보고 계시는 하나님을 늘 믿고 살아갈 때 저와 여러분은 그 하나님과의 동행한 인생이 행복한 인생을 믿습니다. 그래서 이 보는 순간 하나님께서 긍휼히 여기셔서 멈췄습니다. 그때 다윗이 그 천사들이 지나가고 있었던 때가 바로 아라우나 타작마당을 지나가고 있을 때였습니다. 그때 갓 선지자가 다시 오셔가지고 뭐라고 그럽니까? 왕 보고, 왕이시여, 아라우나 타작마당에 올라가서 거기서 번제와 화목제를 드리십시오 라고 이야기합니다. 이때도 이 다윗은 바로 순종하죠. 이 아라우나 타작마당에 올라가서 사진 한번 보여주세요. 마지막 두 번째 사진. 네, 이렇게 올라가서 제단을 쌓고 번제와 화목제를 드리니까 하늘에서 불이 내려서 그 다윗의 기도를, 다윗의 제사를 받아들였다고 하는 것입니다. 바로 이건 뭘 말하냐? 여러분, 불이 내려오는 건요, 아론 때, 그 다음에 엘리야 850대 1로 싸울 때, 이때 불이 내렸죠. 하나님은 결정적인 순간에 지금 이 세상을 살아가고 있는 저와 여러분의 삶 속에서 성령의 불을 내려주실 줄 믿습니다. 이 다윗이 회개하고 지금 이 아라우나의 타작마당은요, 지금 솔로몬이 왕이 됐을 때 바로 솔로몬의 성전이 건축됐던 것이요. 이곳은 바로 예수님이 이곳에 승천했고 앞으로 재림해야 된다고 하는 모리아 산입니다. 여러분, 모리아 산은 누가 떠오르죠?
그렇죠. 아브라함이 이삭을 이곳에서 제물로 바쳐서 여호와 이레 하나님 뭘 높였던 그 장소입니다. 그래서 이 아라우나 타작마당에서 결국은 다윗이 제사를 지내고 예배를 할 때 하나님께서 그 예배를 기쁘게 받으시고, 그곳에 오늘 우리가 읽었던 것처럼 그곳에서, 이 말은 바로 아라우나 타작마당에서 여호와를 위하여 제단을 쌓고, 현재의 이 제단의 의미는 우리가 교회를 통해서 예배를 드리는 것입니다. 오늘 이 예배를 드리는 이 순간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과 함께 하실 줄 믿습니다. 저와 여러분의 인생을 인도해 주실 줄 믿습니다. 설령 다윗이 자기의 개인적인 욕망이나 개인적인 생각으로 인구조사를 했지만 회개하고 돌아올 때 하나님께서는 예비하신 축복을 통해서 다윗이 다시 다윗되게, 성군 다윗이 되게 했을 뿐만 아니라 내 마음에 합한 자로 기록되게 하셔서 그 말년이 다시 평온한 인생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만들어 주셨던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봤던 말씀처럼 제단을 쌓고 번제와 화목제를 드렸더니 이에 여호와께서 그 땅을 위한 기도를 들으시며, 기도는 하늘문을 여는 열쇠인 것입니다. 참된 기도는 하나님이 다 아신다는 엘로이 하나님을 우리가 믿고 나아갈 때 하늘문이 열릴 줄 믿습니다. 우리의 기도의 대상은 오로지 하나님 한 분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이 기도의 시간, 기도의 골방을 사수해 갈 때 그 골방은 그 작은 골방이 아니라 바로 이 다윗이 기도했던 아라우나 타작마당으로 다 변화될 줄 믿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내 뜻이 아니라 이 다윗은 이 인구조사를 할 때 내 뜻을 위해서 인구조사를 했지만 이제 여기서는 지금 아라우나 타작마당에서는 자기의 뜻을 내려놓고 하나님의 뜻을 위해서 기도하는 자로 변화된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늘 기도는 내 뜻을 아버지 뜻에 승복시키는 과정이다. 내 뜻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이 내 삶에 내려와서 내 삶 속에 퍼져나가기를 원하는 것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기도를 할 때 기도만이 저와 여러분을 변화시킬 수 있습니다. 기도는 작은 소리 같지만 그 작은 소리가 저와 여러분의 인생을 변화시키고, 우리는 누구를 바꾸기를 원하거나 누구를 변화시키기보다 내 자신을 변화시킬 때 그 사람도 바뀌게 될 줄 믿습니다. 그렇습니다. 이 아라우나 타작마당을 통해서 이 다윗이 드린 이 예배를 하나님께서 기쁘게 받으시고 이스라엘에게는 내리는 재앙이 그쳤더라. 저와 여러분의 삶 속에서 어떤 질고가 있습니까? 어떤 환난이 있습니까? 그것들을 다 우리가 기도할 때 그게 다 회복될 줄 믿습니다. 기도할 때 내 마음에 있었던 모든 잘못된 생각, 나쁜 마음들이 다 떠나갈 줄 믿습니다. 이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영광 받으시고 이 예배를 통해서 저와 여러분이 살아가는 이 땅에도, 이 김해 땅에도 다 재앙이 그치게 될 줄 믿습니다. 그렇습니다. 이 기도는 생명줄입니다. 우리가 생명줄을 붙들고 갈 때 이 생명줄이 하나님과 끊기지 않을 때 저와 여러분의 삶은 때로는 힘들고 때로는 보잘것없고 때로는 고난이 있다 할지라도 엘로이 하나님께서 다 보고 계시기 때문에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에게 다 100배로 갚아주실 줄 믿습니다. 그렇습니다. 이 기도는 무엇을 누구에게 하느냐가 중요한 것입니다. 이 마치 다윗이 자기의 생각대로 자기가 할 수 있는 일임에도 불구하고 했지만 이건 하나님의 뜻에 맞지 않은 것이었기 때문에 하나님의 기쁘게 받지 않으셨고 결국은 하나님께서 징벌을 내린 결과를 가져왔다고 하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인생을 살 때 큰 일도 물론 소중합니다만은 작은 일들에 충성할 때 그 작은 일에 충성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기쁘게 저와 여러분의 삶을 바라보고 계시는 줄 믿습니다. 그렇습니다. 이 다윗은 아라우나 타작마당을 통해서 지금 우리가 지금 미래를 준비하는 이 아라우나 타작마당은 여기서 끝이는 게 아니라 결국 3대 이스라엘 왕이 됐던 솔로몬이 성전을 짓게 하는 것이요. 결국 여기서는 예수님께서 승천하시고 재림하신 예수님의 죽으심과 십자가를 예표하는 그런 장소로 미리 저와 여러분에게 보여주고 계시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작은 것들을 통해서 저와 여러분에게 뭔가를 보여주시고 그 작은 말씀 한 구절을 통해서 저와 여러분의 인생을 인도하고 가심을 믿습니다. 늘 우리는 깨어서 기도하고 하나님의 뜻이 어디 있는가를 구할 때 우리가 있는 그곳이 아라우나 타작마당으로 변하게 될 줄 믿습니다. 우리 하늘영광교회가 아라우나 타작마당과 같은 예배의 처소요, 기도의 응답이 있는 처소요, 이 복음을 전파하는 구원의 방주로 바뀌게 될 줄 믿습니다.